기본형 사면 철거하고 조적벽 쌓고 세면대 하부장 넣고 이케아 거 넣고 일체형 그냥 원피스 양변기 넣고 스프레이 콘센트 달아놓고 휴지 걸어놓고 그리고 2구 하고 조명구 뭐 조적 선반 넣어놓고 깨가지고 여기가 이제 조적벽이고 함몰시켰습니다. 놓고 이제 펜테라 환풍기, 그리고 여기는 장 안 달고 이제 여백의 미로 그냥 펜타트 이거 갖다 놨고 여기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단차가 있어서 물이 나오게.